이렇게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한 쌍의 젊은이를 보니 내 마음이 한없이 기쁘고 행복합니다. 앞으로 살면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어떠한 절망이 몰아쳐도 뜨거운 사랑의 힘으로 꿋꿋이 이겨나가기 바랍니다. 그리고 그 사랑의 힘으로 아들, 딸도 한 열 명 쑥쑥 낳도록. <laughs> 자, 신랑 신부 뒤로 돌아서세요.
이강토 어디 있어?
결혼식장에 있습니다.
결혼식?
지금 이강토와 오목단이 결혼식을 올리고 있습니다.
뭐라고? 어디서?
이쪽으로 올라가시면 보이실 겁니다.
오너 소장님, 전 우리 순사 몇만 데리고 저쪽을 칠 테니 소장님께서는 수련장 쪽을 맡아주시죠.
알겠습니다.
안내드려.
하이!
벌써?
지금부터 동진결사대를 박살내러 간다! 출동!
따라오시죠.
야!
따라와!
하객들에게 인사. 자, 신랑 신부 행진.
언니야, 축하해.
설아야, 자.
아싸!
피하십시오. 안 된다! 나이스!
단장님!
다시! 가세요! 우와! 선생님, 피하셔야 합니다. 가세요! 빨리, 빨리!
고셔! 쫓아! 아이, 그 새끼들!
아저씨, 저 좀 내려주세요.
좀만, 좀만 저분이.
저 힘들어요. 좀 내려주세요. 제발요. 울지 마세요. 우린 결혼한 날이잖아요.
분이야.
나 때문에 싸울 힘이 나신다고 하셨는데 내가 이래서 어떡해요? 매일매일 따뜻한 밥상 차려드리고 싶었는데 매일매일 불꽃 반지 끼고 싶었는데 누님 힘내세요. 아내가 없어도 힘낸다고 약속해주세요.
자씨!
달려가는데 그리운 네 얼굴은 언제나 맴돌아. 나의 두 눈 속에 네가 배어 자꾸만 차올라. Goodbye day 사랑이 가네요. 우리 함께 보낸 추억마저 다 가져가네요. 시간아 멈춰줘. 그대 보낸 맘이 죄되어도 아프지 않게 내가 사랑이 모자라 그대 보내고 울어요. 가슴 아픈 사랑 다시는 그대 하지 말아요. 눈물이 내 앞을 가리고 그댈 보낸 맘이 죄되어도 아프고 아픈 날 Goodbye day 사랑이 가네요. 우리 함께 보낸 추억마저 다 가져가네요.
이거 놔!